어, 오늘 본문 말씀은 끝으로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음, 바울은 지금까지 교회란 무엇이고 에베소서의 가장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가 교회론이거든요. 교회란 무엇이고 또 교회의 몸을 이루는 우리는 어떤 존재이고 또 그 존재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자세히 지금까지 얘기해 왔습니다. 때로는 좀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마음속에는 에베소 교인들이 앞으로 당할 환난을 생각할 때에 그냥 어, 이제 내가 말을 끝냈으니까 잘 있으세요 라고 어, 마무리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바울은 끝으로라는 말로 다시 한번 에베소 교인들에게 당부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바울이 당부하는 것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 가운데 굳게 서라는 당부입니다. 굳게 서라. 한국말 성경에는 우리 개역 개정에는 서라라는 단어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십사 절에 뭐 그런즉 서, 서서라는 단어가 있긴 하지만 좀 숨어 있어요. 어디에 숨어 있냐면 십일 절에 보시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문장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대적한다는 것이 서라라는 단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보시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Stand against. 서서 대적하라. 서서 맞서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도 보시면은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라는 문장이 있는데 거기에도 stand your ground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서 있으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하반부에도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 이런 일을 행한 후에 너희가 서 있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그리고 십사 절에도 그런즉 서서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우리는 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디에 서 있느냐로 중요해요. 어디에 서 있느냐? 그죠? 엉뚱한 곳에 서 있으면 안 됩니다. 바울은 계속 너희들 우리, 우리에게 에베소 교인들에게 너희는 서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의미를 잘 생각해 보시면 엉뚱한 데 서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엉뚱한 데 서 있어 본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학력고사를 끝나고 친구들하고 이제 어, 서, 서울 한복판 시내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제가 그때에, 그때에 광화문에 있는 교보문고를 처음 가봤습니다. 서울 촌놈이에요. 원래 서울에서 나고 자랐는데 그때까지 왜 못 가봤는지 모르겠어요. 어, 친구들하고 그 교보문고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두 시간 삼십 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냥 서서. 지금처럼 휴대폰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그때는 뭐 삐삐도 없었던 시절이라 집에다가 전화를 하면은 친구들은 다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집에 전화도 할 수 없었고 또 다른 곳에 갈 수도 없어요. 왜 그러면 제가 이 자리를 비우면은 그 사이에 왔다가 갈까봐.
두 시간 반 정말 끈기 있게 기다리다가 화가 잔뜩 난 상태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전화를 했어요, 집으로. 그러면서 오히려 화를 냅니다. 너 왜 집에 있냐고. 어. 그래서 무슨 소리냐. 나 두 시간 삼십 분 거기서 기다리고 화가 나서 집에 와 있었다. 그러고 막 전화로 싸우면서 끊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발견한 게 있습니다. 제가 후문에 서 있었던 거예요. 어, 제가 나중에 광화문 그 교보문고를 정문을 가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문이 이렇게 큰가 <laughs> 싶어서. 후문도 커요. 컸었기 때문에 그냥 서점 문이 그 정도면 됐지 뭘 더 크겠냐 싶어서 그냥 그 문 앞에 계속 서 있던 것, 서 있었던 것입니다. 어, 올바른 장소에 올바른 생각을 하며 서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 위에 서 있어야 되는가? 우리가 서 있어야 될 곳은 엉뚱한 곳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전에 읽은 것처럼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라는 것은 그들이 했던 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말씀 위에 세움을 받은 것이 교회입니다. 따라서 여러분과 저도 말씀 위에 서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에 한 장 묵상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읽으려고 노력해야 되고 깨달으려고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교회가 제대로 굳게 서갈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말씀 위에 서 있어야 되지만 동시에 공동체 안에 여러분들은 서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말씀으로도 지켜질 수 있지만 신앙의 공동체가 우리를 지켜줍니다. 우리를 서 있을 수 있게 합니다. 여러분, 교회 밖에 있는 시간이 많을 때, 믿지 않는 사람들과 시간을 많이 보낼 때 우리의 신앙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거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누구와 어떻게 만나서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믿음은 흔들려요. 어, 제가 옛날 얘기를 오늘 이상하게 많이 하는데 어, 친구가 하나 생각이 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교회 같이 다녔어요. 중고등학교를 같이 보냈습니다. 어, 이 친구 인기가 정말 많은 친구입니다. 교회에서 믿음도 좋아서 어, 교회 오빠, 소위 말하는 기타도 잘 치고 찬양도 잘하고 뭐 운동도 잘하고 전교 일, 이 등 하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어, 대학을 갔는데 역시 공부 정말 잘하는 것처럼 서울대 의대를 갔어요. 근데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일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께 헌신된 친구가 대학을 가서 몇 년 만에 만났는데 무신론자가 되었어요.
얘기를 잘 들어보니까 그때는 깨닫지 못했는데 지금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친구가 만나는 친구와 선배들이 전부가 다 무신론자였던 거예요. 어, 본과를 이제 의대를 가서 본과를 가면 그 친구 얘기는 자기는 매일같이 술을 먹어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문화 속에서 버틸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멀어지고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심을 하기 시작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앙도 멀어졌어요. 그 친구는 선택할 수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 과가 다 믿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아는 선배님들 가운데 그 안에서도 정말 신앙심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과 함께하면서 신앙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 그는 그것을 선택하지 않고 다른 길을 선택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공동체를 벗어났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 서 있다는 것이 때로는 자유함이 없다는 생각으로 불편해하실 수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 서 있는 것이 때로는 다른 사람과 부딪혀야 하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공동체가 결국에 여러분들의 믿음을 지켜줍니다. 공동체 안에 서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 가운데 공동체 안에 서 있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세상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를 적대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 위에 공동체 위에 서 있지 않으면 우리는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이 절에 우리가 씨름을 한다고 말을 해요. 씨름. 우리는 악과 씨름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이 씨름의 대상이 눈에 보이는 혈과 육을 상대하지 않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혈과 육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상대를 하면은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무엇이냐면 통치자들, 권세들, 세상 주관자들, 악한 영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통치자들, 권세들, 세상 주관자들, 추상적이에요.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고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싸워야 될 것 중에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 장 삼 절에 보면 음행, 온갖 더러운 것, 탐욕, 예, 육과 혈에 관련된 것, 그것들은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고 사도 바울이 명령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요, 이름 부르지 않고 안 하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우리 눈에 보이는 죄 말고 세상에는 훨씬 더 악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보거나 만질 수 없는 이러한 적들에 대해서 마귀의 간계라고 표현한다. 마귀의 간계. 여러분, 이 간계라는 게 무엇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참 어려운 말이잖아요. 마귀의 간계. 그런데 헬라어로 보면 참 놀라운 단어입니다. 헬라어에는 메소데이아. 영어로 하면 method. 한국말로는 방법. 마귀의 방법을 조심하라. 마귀의 방법. 문장을 풀어서 말하면 마귀의 수단과 방법을 대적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귀의 간계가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마귀는요, 어떠한 일 뒤에 숨어서 그러한 방법에서 우리를 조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는요, 좋은 결과를 보여주면서 이러한 결과를 얻으면 되니까 이러한 방법을 써도 된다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원하는 바 좋은 결과를 이룰 수만 있다면 방법은 가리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그렇게 유혹합니다. 사람들에게 물건을 많이 팔 수만 있으면 그 방식이 거짓말이라 하더라도 사람들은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뭐, 내가 물건 많이 팔면 그만이지 뭐. 어, 이거는 말씀 가운데 없는 이야기, 제가 이렇게 준비한 말씀 가운데 갑자기 생각이 나서 지난 주간에 저희 집사람이 이제 페이스북을 이제 과거에 있는 친구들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페이스북을 가끔 들어가는데 거기에 광고가 하나 뜬 거예요. 근데 어떠한 물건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싸게 이게 나온 거예요. 이 물건 너무나도 싸서 어, 막 사고 싶은 충동이 일어난 거죠. 근데 말도 안 되게 싸니까 의심이 들어가긴 했어요. 그래서 본사에다 전화를 하더라고요. <laughs> 이게 맞냐고, <laughs> 맞냐고. 근데 본사에서 놀라는 거예요. 그런 거 우리 그렇게 팔지 못한다고. 어, 그러면은 너무나도 똑같은 물건을 너무나도 정정당당하게 인터넷에 그렇게 팔고 있는 세상이에요. 거짓된 방법으로 사람들을 유혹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도 그런 방법에 현혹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통치자들, 권세들, 세상 주관자들, 그들이 악해서가 아니라 그들의 방법 속에 선한 일들을 막고 세상을 물질적인 세상으로 주관하게 하고 하나님보다는 사람이 우선시되게 하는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방법들을, 방법들을 마귀는 숨겨놓고 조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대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하나님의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가 어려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냥 조심하면서 그냥 어, 산속에 들어가서 우리끼리만 살아가는 게 방법일까? 물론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공동체를 이루면서 세상에 너무 힘들고 어렵고 악이 많다고 생각해서. 근데 그거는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바울은 씨름하라, 싸워 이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여섯 가지 무기를 갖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명령합니다. 여섯 가지 무기는 진리, 의, 평안, 믿음, 구원, 말씀인데 한 가지씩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울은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고 명령합니다. 진리로 허리띠를 띠어요. 우리 저 자녀들을 위해서 그림 하나 준비했는데, 예, 좀 이, 이, 이렇게 좀 머리에 딱 들어오나요? 어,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 우리는요, 몸에 잘 맞는 옷을 입기 때문에 요즘에는 특히 뭐 사이즈별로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허리띠가 그렇게 중요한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성을 잘 몰라요. 그런데 옛날에는요, 옷을 통으로 입었어요. 통으로. 그래서 허리띠로 몸을 고정하지 않으면 이 옷은 거추장스럽고 나풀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허리띠의 용도는 무엇이냐면 보호하는 용도도 있지만 자유를 주는 거예요. 자유를. 자유함을 줘요. 허리띠 하지 않으면 그냥 뛰어갈 수가 없어요. 왜? 이 노, 옷이 막 이게 나풀나풀거리기 때문에. 바울은 진리의 띠를, 허리띠를 띠라고 얘기하잖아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기억하시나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합니다. 진리 안에 있는 사람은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워요. 바울은 우리가 가장 먼저 갖춰야 될 것이 진리의 허리띠, 왜? 자유함을 가져야 하니까. 여러분들 거짓이 아니라 진실함으로 진리로 허리띠를 띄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의의 호심경. 호심경은 뭐냐면 목 주위부터 허벅다리까지 군인의 몸 앞뒤를 보호하는 그런 보호장구입니다. 갑옷 같은 거예요. 특히 이 호심경은 가슴, 또 심장, 중요하죠. 심장과 배 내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바울은 이 호심경을 의의 호심경이라고 얘기를 해요. 의의 호심경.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의로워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칭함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어떻게 우리를 공격하냐면 내가 어떻게 의로울 수 있느냐 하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의로워졌다는 확신을 가지고 호심경을 붙여야 돼요. 의로움으로 나를 덮어야 돼요.
의로움의 호심경으로 내 앞뒤를 감싸야만 합니다. 그래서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의의 호심경을 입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앞뒤로 의의 호심경을 덮고 있는지요? 이거 덮고 있어야 돼요. 세 번째로 신발을 얘기합니다. 신발. 신을 얘기하는데 신에 대해서 얘기할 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거래요. 평안의 복음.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평안의 복음이 준비하는 것. 군인이요, 아무리 칼과 창이 날카로워도 신발이 평안하지 않으면 장시간 이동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신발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어, 우리는 운전 많이 하고 사무실에 앉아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 평안함보다는, 평안함보다는 어, 패션을 더 강조할 때가 많이 있어요. 요즘에는 두 개를 다 쫓긴 하지만 두 시간 이상 걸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많이 해보셨겠지만 두 시간 이상 걸을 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이 평안한 신발이에요. 평안한 신발. 제가 가끔 순례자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데 하루에 여섯 시간 걷거든요. 여섯 시간, 뭐 중간에 점심시간까지 합치면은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해서 오후 네 시, 세 시에서 네 시까지 걷습니다. 신발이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보름 정도를 삼십, 한 삼, 이 일 걸었는데 보름 이상을 물집 때문에 고생했어요. 나중에 제가 사진 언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그 의료진한테 가갖고 치료까지 받을 정도로 이 물집 때문에 너무 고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같이 걸은 은경이는 끝까지 물집 하나 안 잡혔어요. 그때, 어, 생각이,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야, 은경이를 저희가 이십 불인가 더 주고 조금 더 좋은 신발을 사줬거든요. <laughs> 그래서 끝까지 제가, 야, 나도 저거, <laughs> 저런 거 살 걸. 어, 그러면서 생각이 든 게 뭐냐면, 아, 평안한 신발이 어, 비싼 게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라 평안한 신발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런데 왜 복음이 우리에게 평안을 줄까? 네? 복음이 왜 우리에게 평안을 줄까? 복음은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는 그러한 소식이잖아요. 전쟁터에 나갈 때 전쟁 가장 두려운 게 무엇입니까? 죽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죽음이 해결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들음으로써, 그 복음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더 이상 죽음의 노예가 아니라는 것을 확신을 갖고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복음이 주는 것이 평안입니다. 여러분, 마귀와 싸울 때에 두려워하지 않고 나가기 위해서는 복음이 주는 평안의 신을 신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신앙생활할 때 장시간 걸어가면서 기쁨으로 주님을 섬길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전신갑주의 중요한 부분은 믿음의 방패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방패. 방패는 무엇입니까? 적의 공격을 막는 방어 수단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갖추고 있어도, 호심경을 두르고 있어도 믿음의 방패가 없다고 한다면 불화살을 쏘며 공격하는 이 악한 자들을 막아내 감당할 힘이 우리에겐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방패만 있다고 한다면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방패를 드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섯 번째, 구원의 투구. 투구는 머리를 보호하는 장비입니다. 투구는 머리에 써야 되는 거예요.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잘 안 써요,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투구를 잘 안 쓰고 다닙니다. 오래전에 시카고의 디엘 무디 목사님 교회에 윌버 채프만이라는 열여덟 살 젊은 남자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무척 애를 썼지만 구원과 영생에 대해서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무디 목사님을 찾아갑니다. 목사님, 제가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을지 자신이 없어서 늘 불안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함께 읽어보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는, 어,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얻었고. 예수님께서는 진실로 진실로를 반복하면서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히 진실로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얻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얻었는지 안 얻었는지 모르겠, 모르겠는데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결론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젊은 청년에게 말씀하신 후에 묻습니다. 너는 예수님을 믿느냐? 채프먼이 네, 믿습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었느냐? 아, 그건 잘 모르겠어요. 무디 목사님은 다시 읽어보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읽자 무디 목사님은 너는 믿느냐? 믿습니다. 영생을 얻었느냐? 어, 글쎄요. 제가 천국 갈지는 확실하지는 않아요. 세 번째 묻습니다. 다시 읽어봐라. 그래도 영생을 받았는지 잘 모르겠다고 젊은이가 대답하자 목사님이 화를 냈어요. 하나님이 얻었다고 하면 얻은 것인지 내가 뭔데 감히 하나님을 의심하느냐? 이렇게 책망받은 젊은이는 내가 믿은 것이 틀림이 없다고 한다면 나는 영생을 얻은 것이구나. 확신을 얻고 돌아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하고 성경 공부하거나 일대일 상담을 할 때 이런 이야기가 성, 정말 많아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네, 믿습니다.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제가 죽어봐야 되겠는데요. 가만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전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부부싸움을 했던지 뭐 안 좋은 일을 했던지 믿음이 흔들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했으면 여러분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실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머리에 쓰지 못하고 옆에 들고 다녀요. 확신이 없기 때문에. 구원의 투구를 써야만 합니다. 믿음과 구원은 우리의 약점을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방어 수단이에요. 방패와 투구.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을 확신하십니까? 그렇다면 든든한 방패와 아무도 뚫을 수 없는, 공격할 수 없는 투구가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흔들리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우리를 그 사랑에서 끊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을 가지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 사도 바울은 성령의 검을 방언이나 예언의 은사로 얘기하지 않았어요. 말씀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성령 충만해지세요라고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이 어디 가서 방언 받기를 원할 때도 있습니다. 예언의 은사를 받기를 원할 때도 있어요. 아니요. 사도 바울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무기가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로 갖고 계세요? 이 말씀이 우리의 무기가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공격할 것이 없습니다. 그냥 맨날 방어만 하다가 사탄이 여러분들 공격할 때 방어만 하다가 끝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그 좋은 예를 사역 시작하면서 보여주셨습니다. 사탄이 세 번 시험할 때 예수님이 사탄을 물리치신 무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물리칠 수가 있었던 거예요. 하물며 영적 능력도 미약한 우리가 사단의 공격을 막고 물리칠 수 있는 이 방어력이, 공격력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맨날 힘들게 끌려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코드에 물려서 그냥 막을 수밖에 없어요. 자유자재로 흔들 수 있는 검이 여러분들 손에 있어야만 합니다. 그냥 무거운 성경책 들고만 다니지 마시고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사단이 이렇게 공격할 때 이렇게 막으면서 때려, 때릴 수 있는 성경 구절이 여러분들 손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전신갑주를 입으셔야만 합니다. 믿음만, 믿음만 갖고 있다고, 나 교회 예배만 잘 드리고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의 검을 가져야만 합니다. 복음을 신어야 돼요. 의의 흉배를 붙여야만 합니다. 하지만 전신갑주를 입었다고 해서 우리가 전투에 싸울 능력이 향상이 되느냐? 완전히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느냐? 여기에 우리가 해야 될 것 하나가 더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요, 아무리 좋은 무기를 가졌다 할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내가 아닌 하나님이 함께 싸우시도록 그 길을 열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팔 절에 기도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냥 기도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도하라고, 항상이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사용하면서 자기뿐만 아니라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라고 권면합니다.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받들어 함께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호수아와 백성이 승리했습니다. 예수님도 늘 기도하셨어요. 교회가 함께 기도할 때 바울이 갇혔던 옥문이 열렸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기도는 하나님의 승리가 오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귀에게 완벽한 승리를 거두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함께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열린교회가 어, 시작한 지 만 두 달 되었습니다. 저 이월 첫째 주부터 예배 시작했으니까 삼월 마지막 주잖아요. 두 달 되었어요. 되게 오래된 것 같죠? 아닌가? 오늘 이 장소에서 예배 드리는 게 세 번째 예배잖아요. 저는 여기 딱 들어오면서 어, 오늘 들어오니까 마치 몇 년 예배 드린 것처럼 벌써 이게 친숙해졌는데, 참 짧은 시간에 건강하게 서로 기뻐하는 모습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근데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교회의 모습이 어떻게 규정되는지 결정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린 교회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규정될지 결정되는 시기예요. 어떤 교회는 모일 때마다 회의만 한다, 회의하면서 싸우기만 한다 라는 교회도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어떤 문제가 많다 이렇게 규정되는 교회가 있습니다. 한번 그렇게 규정이 되면은 참 그거 모습 벗기기 어려워요.
어떤 교회는 성도 때문에 문제다, 어떤 교회는 목회자 때문에 문제다라는 교회 소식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열린교회는 어떻게 규정될 수 있을까? 어떻게 규정할까? 여러분의 모습으로 규정됩니다. 정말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기도 열심히 하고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하는 교회로 알려질 것인가? 여러분들 그렇게 알려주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고 이웃에 칭찬받는 교회로 알려주고 싶지 않습니까? 혹시 저만의 그러한 욕심인가요? 혹시 여러분들이 그러한 모습으로 규정되고 알려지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한두 사람 바라보지 마십시오. 내 자신이 기도해야만 합니다. 내 자신이 말씀 읽어야만 합니다. 내 자신이 성경에 더 깊이 묵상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면요, 주변 사람들이 놀래요. 야, 너 열린교회 가더니 좀 달라졌다. 너 열린교회 가더니 별로 그렇게 뭐 달라진 것도 없고 옛날보다 더 좀 안 좋아진 것 같다라는 소식을 들으면, 아, 그죠? 하나님이 슬퍼하실 것 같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또 여러분들이 정말로 승리하는 기쁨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열린교회로 함께 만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